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부터예요. 사 번. 복소수가, 자, 일 번 문제에 복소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가 되는 거래요? 지금 실수가 되게 해달래요. 실수. 자, 실수가 되게 해달라는 말 자체가 무슨 의미냐면, 봐봐. i가 아무것도 없는 거, i가 있는 거를 정리하셔서요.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기만 하면 돼요. 말이 이해됐어요? 자, 실수가 된다라는 말은 허수부만 사라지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영이면 돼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밑에 것도 바로 같이 볼 거예요. 자, 봐봐. 밑에 복소수가 순허수일 때라 그랬죠. 그럼 이 경우는 이거를 자, 어떤 i가 없는 거와 어떤 i가 있는 걸로 정리가 됐을 때 순허수가 돼야 되니까 얘가 영이 되는 거는 맞는데 위에와 달리 이 가로도 고려를 해다, 해줘야 된다고. 얘가 영이면서 얘가 영이면 순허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영이 되면 안 된다. 요거까지 해주셔야 돼요. 자, 위아래 차이 보이세요? 실수일 때와 순허수일 때는 조금 달라요. 자, 순허수일 때는, 그러니까 실수일 때는 뒤에만 신경 쓰면 된다 이거야. 근데 순허수라는, 순허수가 될 때는 영영이 되면 걔는 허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영이 되는 경우를 제외시켜야 되니까 영이 아니다라고 답하셔야 됩니다. 말 이해되셨어요? 네. 그럼 이 상황이 됐을 때 봐봐. 이 순허수라는 말하고 똑같이 쓰는 말이 뭐냐면은 제곱했을 때 음수라는 표현을 써요. 이건 아주 잘 나와요. 그 밑에 문제 봐보세요. 밑에 문제 어디냐면은 여기 있다. 구십오 번 문제 한번 봐보세요. Z가 봐봐, i가 있는 거 없는 걸로 분명히 정리가 되는 식이에요. Z 자체가. 그럼 i가 있는 거 없는 거로 정리가 됐을 때 Z를 제곱하면 영보다 작다라는 말은 이런 의미야. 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나오는 경우를 묻고 있기 때문에 Z 자체가 순허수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말이 되셨어요? 지금 순허수를 다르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럼 제가 봐볼게요. 그럼 이거를 i가 있는 거 없는 걸로 먼저 정리해 볼게요. 가로를 두 개 만들어 놓고 자, 전개를 해주면 얘는 i가 없네요. 자, 얘는 i가 있네요. 자, 얘는 i가 없네요. 자, 얘도 i가 없고 얘는 i가 있죠. 이렇게 틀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실수부, 이게 허수부가 되는 거예요. 전개하면 똑같아요? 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이 상황에서 실수가 됐으니까 얘가, 얘만 영이 되면 돼요. 그럼 x제곱 빼기 일이 영이니까 x는 얼마예요? 이렇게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밑에 문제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게 순허수가 돼야 된대. 그러면 가로 더하기 가로 i가 됐을 때 순허수 얘가 영이지만 얘가 영이 아닌 걸 골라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전개해 볼게요. 이렇게 전개하면 x의 제곱. 자, 이렇게 전개하면 i 있잖아. i 있는 거에 갖다 넣어주세요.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도 볼게요. 자, 전개하면 i 있잖아. 여기는 없잖아. 괜찮죠? 네, 그 다음 여기는 i가 없고요. 여기는 i가 있죠. 이렇게 정리한 복소수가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영이 아니면서 얘가 영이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얘가 영인 거를 먼저 잡고 풀어주면 이게 영이 되니까 이렇게 돼서 x는 얼마? 이 또는 삼이 되겠죠? 근데 위에처럼 바로 이걸 답을 할 수 없다고. 왜? 얘 때문에요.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둘 다 얘를 영으로 만들진 않는지. 이해되셨어요? 그럼 이 갖다 넣어보세요. 이거 영 돼버리네? 그럼 얘는 답이 안 돼요. 그래서 삼만 답을 하셔야 됩니다. 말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옆에 문제 한번 볼게요. 옆에 문제. 자, 팔십오 페이지 문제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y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복소수가 같게 될 조건이네요. 그러면 얘를요, 왼쪽이 복소수기 때문에 얘를 영 플러스 영 i로 볼 거야. 괜찮나요? 네. 그 다음에 왼쪽 자체도 i가 없는 거, i가 있는 거를 정리해서 얘가 영, 얘가 영이다 라고 답할 거예요, 지금. 괜찮아요? 네, 한번씩 정리해 볼게요. 그럼 전개해주면 x, 전개해주면 x, 전개해주면 y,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거, i만 있는 거, 이렇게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이게 두 개 같아지려면 어떤 식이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가 영이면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이거 두 개 연립한다는 뜻입니다. 아, 괜찮아요? 연립해서 x, y 구하시면 되겠죠? 더해주면 x값 나올 거고 빼면 y값 나올 거예요, 아마. 네. 자, 밑에 문제도 한번 볼게요. 어, 여기는 오른쪽 예쁘게 정리가 돼 있네. 그럼 왼쪽만 정리하면 돼요. 근데 왼쪽 정리하는데 분수 때문에 우리는 유리화 하듯이 위아래 켤레를 곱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위아래 일 플러스 i, 일 플러스 i를 곱할 거고 여기는 위아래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서 식을 좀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밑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럼 i의 제곱, 위에는 x 플러스 x i로 정리됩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더하기 아래는 제곱에 y 마이너스 y i로 정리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이 i 제곱 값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일이라고요. 괜찮아요? 그럼 이 분모가 얼마 돼요? 이, 이, 이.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분의 x 더하기 이분의 x i 하나, 그 다음 더하기 이분의 y 마이너스 이분의 y i 하나로 정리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얼마다? 일이다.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이것도 연립하시면 됩니다.
어, 괜찮아요? 자, 따라왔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형준이 괜찮아? 네. 자, 그럼 마지막 요거 볼게요. 자, 바가 와 있어요. 바가 얘부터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i 앞에 부호만 바꾸면 된다고요? 만약에 이렇게 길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도 바꾸고 여기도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냥 신경 쓰지 마. 바가 머리 위에 있다 그러면 i 앞에 부호만 바꾸면 된다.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은 일 플러스 이 아이 하나, x 플러스 yi 하나를 전개한 게 칠 플러스 사 아이와 같아진다고요. 괜찮아요? 자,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 x, yi, 그 다음에 이렇게 이엑스아이 더하기 이와이 i 제곱이 될 거예요. 괜찮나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i 제곱 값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요? 그럼 i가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할 때 i가 없는 쪽이 아마 이렇게 왔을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i, i 있는 거 둘이 묶어주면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거는 칠, 이거는 사, 둘이 연립하면 또 x, y 값 나오겠죠? 괜찮아요? 좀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볼게요. 음, 이제 좀 차수가 높아지기 시작해. 왠지 우리 이거 풀어봤어. 언제 풀어봤냐면은요, 무리수일 때요. 비슷한 원리로 갈 거야. 우선 Z 자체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 있어요. Z부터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위아래 일 플러스 i를 곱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분모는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바로 계산하면 이. 괜찮아요? 네. 이분의 자, 전개에 일 플러스 i. 자, 전개 삼 아이 플러스 삼 아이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일 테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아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로 정리되는 게 뭐다? Z다. 이렇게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서요, 갈림길에서 물론 이거를 세 번 곱해서 세제곱 찾고 두 번 곱해서 제곱 찾고 그냥 대입해서 상관은 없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조금 복잡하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기술을 부릴 거야. 봐봐. 이거를 허수부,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중삼 때는 루트만 남겨놓고 넘겼어요. 그 다음 양변은 제곱할 거예요. 자, 넘길 거예요. x 플러스 일은 이 아이로 정리합니다. 이게 중삼 때는 여기가 루트였다고. 이 루트 삼 이렇게요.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주면 z제곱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이는 사 아이의 제곱과 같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러면 z제곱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싹 다 넘기면 마이너스 이 제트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일 오니까 마이너스 오로 전개 가능하다고요. 자, z제곱 이렇게 표현 가능하다는 뜻이야. 근데 우리 몇 승까지 필요해요? 삼 승. z 세제곱까지 필요해요. 그럼 양쪽에 z, z 곱하면서 z 세제곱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요. 괜찮아요? 그리고 나서 이 z제곱짜리 요거 대입할게요. 괜찮아요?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곱하면 사 제트 플러스 십 마이너스 오 제트가 나오니까 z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z 플러스 십으로 정리가 된다고요. 우리는 z의 네 제곱도 이런 식으로 z로 표현할 수 있고 z의 자, 다섯 제곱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수가 좀 간단하게 계산이 됩니다. 그럼 대입해 볼게요. z 세제곱 자리에는 마이너스 z 플러스 십을 대입. 자, z제곱 자리에 이 곱해서 와볼게요. 여기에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제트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제트 플러스 일로 오면 계산했을 때 얼마 남아요? z 없어지고 플러스 일만 남으니까 우리는 이 z의 플러스 이란 이 i를 답으로 하시면 됩니다. 말 이해되셨어요? 이게 높은 차수를 낮은 차수로 내려서 계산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는요. 자, 어떻게 풀면 좋을까? 음, 보이시나요? 뭘 하면 좋을까요? 물론 x, y 다 넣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복잡하잖아, 식이. 뭘 통해요? 우리 배운 거. 네 글자. 미나야. 음, 그거 말고 하나 더. 저번 단원이었죠. 그렇죠. 인수분해를 해서 먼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개짜리 인수분해예요. 자, 네 개짜리 인수분해는 두 개, 두 개 짝꿍 짓던가 세 개, 한 개 짝꿍 짓는다고 했어요. 그럼 여긴 몇 개인 것 같아? 두 개, 두 개인 것 같죠? 그럼 짝꿍이 누구누구면 좋을까? 음, 이렇게 x제곱 묶으면 x 빼기 y 남고 이렇게 y제곱 묶으면 x 빼기 y 남나요? 맞아요? 그럼 묶어볼게요. 그럼 x제곱 묶으면 x 빼기 y 하나, 여기는 마이너스 y제곱 묶으면 x 빼기 y 하나. 괜찮나요? 일단 묶을게요. 그러면 x 빼기 y 하나, x제곱 빼기 y제곱 하나가 나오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가 나오겠죠? 네. 그리고 나서 계산하면 좀 더 쉽다 이거야. 자, 여기서 여기 빼주세요. 그럼 얼마 남아요? 육 아이? 육 아이 남죠? 그럼 육 아이 곱하기 육 아이 곱하기 둘이 더해요. 둘이 더하면 이, 이 이렇게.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십이 값이 나옵니다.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네, 요거예요, 요거. 한 페이지 남은 거를 풀까 말까. 아니요, 한번 하고 할게요. 자, 여기까지 풀어보세요.